안녕하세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.
많이 놀랐죠? 야, 물 좀 안 되겠다.
물 좀 갖다 줘.
남이 뛰어와. 조용히 하실게요.
응?
하실게요.
조용히 하세요. 나한테 조용히 하실게요.
태민이는 애기가 애기 키울 판.
왜 그러시는 거예요? 왜 그러시는 거예요, 지금?
Hello Baby 한다고 깜짝 놀라서 딸꾹질 하네요, 태민이가.
딸꾹질 나오는데? 또 뭐 있지? 이것 쪽 읽어봐요.
저기요. 태민 씨, 한 번만 더 태클 걸면 퇴장입니다. 네. 뒤에서 한 번 나.
딸꾹질 너너.
딸꾹질 너너. 그 아기가 남자 아기 은근히 바래요. 여자 아기면
기저귀 갈 때. 태민아, 너 얘기해봐요. 기저귀 갈 때 어떤가요? 여자면
지금 막 긴장돼요.
여자 아기일까봐요?
왜 이런 거예요?
아, 모르겠어요. 딸꾹질이 날 거예요. 이상하네.
그냥 숨을 13초 동안 참고 나중에 다시 돌아오세요. 자, 귀여운 샤이니 Dad, D-A-D, D-E-A-D가 아닙니다. Dad들의 baby 키우기 기대 기대.
지금 우리는 지금 남자.
Every day is 태민's Day. 짝꿍's Day, no 태민's Day.